그냥 뭔가 잘 꾸며놓고 얼굴이 좀 섹시해야겠죠.
전 개인적으로 안 좋아합니다.
제모 해야 되나요?
다 해, 네.
그러니까 올 내가 생각하는 섹시함은 이런 향을 풍길 것 같다.
네.
아, 이거 십구 금인가요?
좀 약간 찐따 같았는데
<laughs>
지금 조금 발전을 많이 한 느낌.
오늘은 젊음의 거리 홍대에서 섹시한 여성분들 찾아가지고 남성분들에게 어떠한 부분에서 섹시한 포인트를 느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가시죠. 그러면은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합정 사는 스물일곱 살 유동근입니다.
저는 강서구 사는 스물일곱 살 조예나입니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
저는 이에스에프피.
이엔에프제이.
둘이 좀 잘 맞는 성향인가요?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좀 알아가는 단계인가요 혹시?
그런 거 전혀
아니요, 전혀 아니고 따로 있습니다.
아, 그런 건 아니고 친하게. 아, 되게 인상이 두 분 다 조금 섹시한 타입이신데 남성분들
<laughs>
아, 좋아요.
네, 어떤 모습일 때 좀 섹시한 것 같아요?
뭔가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좀 몸도 다부지고 좀 마초 같은 이미지가 진짜 멋있는 남자.
아, 어, 어떤 모습에서 남성분들한테 섹시함을 느끼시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장발에 좀 끌려가지고.
오, 장발 좋아하세요?
네.
오, 저 장발 좋아하시는 여성분 진짜 오랜만에 봐요.
약간 머리가 마음에 안 들 때 장발로 바뀐다거나 뭐 그럴 때.
아, 장발로 바뀔 때 좀 정이 떨어져요?
<laughs> 네. 네.
전 좀 장발 좋아하는 편이고, 그러니까 너무 막 마동석 같은 이런 거보단 마른데 근육 있는 그냥 그런 거, 좀 키 크고 뭐 장발에 살짝 그런 느낌 좋아해요.
어. 음, 네. 그러면은 내적인 모습들은요?
과할 정도로 솔직한?
아, 좀 오히려 솔직한 스타일 좋아해요?
네, 엄청 좋아해요.
약간 예시 같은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바람 펴도 나 바람 폈다.
어우, 진짜로?
<laughs> 그냥 그런 거?
오. 내가 여태까지 만난 사람 중에서 제일 섹시한 사람.
어, 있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장발에.
장발에 몸 다부진 스타일.
그 친구는 근데 몸이 되게 좋았어요, 엄청.
아, 완전 그냥 마초 그 자체구나. 되게 솔직한 말 되게 좋아하신다 했잖아요. 그분이 했던 제일 솔직했던, 좋았던 말.
제일 솔직했던, 좋았던 말이요?
예. 아, 이거 십구 금인가요? <laughs>
<laughs> 자꾸 이상한 생각밖에 안 나.
아, 야. <laughs>
그냥 어, 좋다고.
아, 너가 최고였다.
너, 어,
그러면은 남성분들 막 얘기했을 때도 좀 섹시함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음. 애교나 막 그런 다정한 것보다는 좀 무뚝뚝한데 츤데레처럼 막 챙겨주는 그런 느낌의, 그러니까 막 애교 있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아 그렇다고 막 너무 야!
아, 아, 약간 상남자 스타일 되게.
막 이러면서 이런 거는 좀 아니, 어 그런 것까지는 또 아닌데.
따라와! 막 이러고. 예.
혹시 그럼 털 있는 남자 한번
털 있는 남자요?
아, 제모 해야 되나요?
전 개인적으로 안 좋아합니다. 다 해, 네.
그냥 올, 올 싹 다.
네. 아, 올이라고 하니까 머리털, 눈썹 털 빼고 다.
<laughs> 아, 위에 있는 거 빼고 다. 오케이. 위에 있는 거 빼고 다.
그냥 그렇게 붙여주시면.
혹시 이 영상 업로드 되면은, 아참, 저희 비핸썸 네이버 커뮤니티 있는 거 아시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남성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양질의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여러분들끼리 뷰티, 운동, 그리고 패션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교류하면서 공유하는 장을 만들려고 하니까 미리 가입해주세요. 고정 댓글과 밑에 본문 참조해주세요. 경상도예요.
<laughs>
저는 댄서 활동 중인 혜림입니다.
저 치과에서 일하는 김보람입니다.
그러면은 되게 댄서면은 좀 섹시한 분들 되게 주변에 많을 것 같거든요. 좀 어떤 부분에서 좀 섹시함 느껴요, 남성분들?
그냥 뭔가 잘 꾸며놓고 얼굴이 좀 섹시해야겠죠, 근데?
얼굴이 섹시하다.
<laughs> 그죠?
얼굴 어떤 부분에서 섹시함 느끼죠?
운동하는 사람.
피지컬 좋은 사람?
어, 핏줄 있고.
키 크고 어깨 넓고 핏줄 있고.
어, 핏줄 있고 보이고.
어.
어.
어떤 운동을 했을 때 되게 섹시함 느껴요?
그냥 핏줄 약간 다 보이는
그러면은 이런 외적인 거 말고 내적인 부분에서 어떤 섹시함 느껴요?
자기 일 잘하는 거.
그리고 친구분은?
비슷한 것 같아요. 자기 일 잘하고 좀 뭔가 잘 챙겨주고 나한테만 잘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음, 잘 챙겨주고. 아, 나한테만 잘해주는.
어, 다른 사람한테 못해줘도.
그러면은 이전에 만났던 분들 중에서 제일 섹시하다고 느꼈던 초질감 운동이에요?
운동하는 남자. 몸이 좋아야지.
아, 일단 일 차 관문으로 몸이 좋아야 또 이제 내적인 섹시함도 알아갈 수 있다.
어. 어. 아, 네.
아.
<laughs>
내가 생각하는 섹시함은 이런 향을 풍길 것 같다.
우디.
우디향, 묵직한 향 되게 좋아하나 보네요.
응. 어, 네.
저는 코튼향, 비누, 포근한 느낌.
섬유, 섬유유연제. 아, 어떤 말투에서 좀 섹시함 느껴요?
근데를
생각보다 막 엄청 다정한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하나 보네요.
막 은근슬쩍 챙겨주고 살짝 좀 나쁜 면이 있어야 더 느끼지 않을까.
그쵸? 그쵸? 너무 순정적이면 재미없죠?
<laughs> 그쵸?
아. 그러면은 저희 마무리로 인스타 한 번씩만 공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얼마 안 됐어?
일주일도 안 됐어요.
진짜? 지금 그러면은 그 그냥 간단하게만 어디서 오셨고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만.
저는 스물한 살이고 강서구에서 왔어요.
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죠? 그냥 간단하게.
아이에스티피랑 아이에스에프피 반복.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음. 나이도 똑같이 스물한 살?
네, 스물한 살.
학교 친구?
대학교 동기.
무슨 무슨 과? 어쩐지 모델과 키가 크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꽂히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을 꽂혀요?
지금 좋아하는 사람 약간 어깨 되게 넓고 다리 길고 몸이 되게 좋고 프레임이 되게 좋은 그런 스타일.
아, 프레임이 좋아야 되고 키가 막 백팔십 이상이.
네. 네.
아, 눈이 굉장히 밝, 밝아지시네.
그러고 얼굴도 조금 <laughs> 그냥 외적인 요소가 좀 큰 것 같아요.
외적인 요소를 알아야 먼저 내, 그 다음에 내적인 요소를 볼 수가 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평범했었는데 이렇게 넘어간 적은 없었어요?
지금 걔가 짜, 살짝 그런데 좀 약간 찐따 같았는데 지금 조금 발전을 많이 한 느낌.
찐딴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좀 양기가 있어.
힘숨찐 약간 그런 느낌.
양기가 사실 있어.
네, 약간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지금 되게 많이 좋아하시나 보다. <laughs> 친구분은요?
일단 제가 키가 크니까 키가 크고 어깨가 넓으면 좋은 것 같고요.
어깨가 넓고.
몸 좋으면 아무래도
그러면은 외적인 게 우선인 건가요? 내적인 게 우선인 건가요? 어,
원래는 외적인 걸 좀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저희 과가 아무래도 다 키가 크고 멋있다 보니까 내- 거기서 이제 내적인 걸 보게 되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내적, 아, 그러면 내적인 건 어떤 걸 많이 봐요?
자기관리 잘하고 예의 바르고 배려심 깊고 <laughs> 센스 있고.
어, 완전 완벽한 남자, 약간 두 분 다 눈이 조금 높으시군요.
음, 네.
그러면은 본인들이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남자를 바라봤을 때 어떤 냄새가 날 것 같아요?
섬유유연제 냄새. 약간 그런 향?
섬유유연제 냄새?
약간 코튼 향?
코튼 향?
머스크 향 약간 이런.
품었을 때 약간 포근한 향?
네.
아.
머스크향.
머스크 향?
네.
포근한 향을 되게 좋아하네요. 섹시한 남자를 바라봤을 때 어떤 외적인 그 포인트?
저는 아무래도 약간 보이는 장근육이나 핏줄 같은 거?
장근육, 그걸 좀, 예, 탈출.
네. 벗었을 때 살짝 여기 이렇게 되면은. 네.
울 때?
울 때
네.
음.
네.
일단은 뭐든 다 튀어나와야 되는데. 무슨 생각한 거죠?
뭐지? <laughs> 아, 아니에요.
저 무슨 생각한 거죠? 장근육을 선호하세요? 아니면 약간 마동석 같은
완전 우락부락한 그런.
아,
저는 slender 좋아해요.
슬렌더?
slender인데 근육 조금 붙어있는.
완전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 저는 장근육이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운동을 하는 남자가 좀 섹시한 것 같아요?
저는 lat pulldown.
아, 어, 되게 디테일한 운동인데? 저는 막 뭐 수영, 헬스 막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농구, 약간 땀 흘리고.
아, 농구? 저 농구요. 네, 농구. 네.
저는 제가 수영을 좀 오래 했어서 수영 잘하는 사람?
오, 수영 잘하는 사람.
네.
저희 마무리로 인스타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근데 인스타 완전 찐따여가지고 별거 없긴 해요.
아,
한 분씩.
이것도 한번 되는지 보고.
오늘 홍대 거리 돌아다니면서 좀 여성분들이랑 남성분들한테 어떠한 모습이 섹시한지를 한번 알아봤는데, 일단 제가 느낀 점은 일단 일 차 검문으로 외적인 섹시함이 돼야 내적인 섹시함까지 알아가는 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한 점은 남성분들이 외적으로 좀 헬스나 어깨나 뭐 이런 모습들을 먼저 키워놓고 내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적인 모습에서는 츤데레라는 단어가 굉장히 언급이 많이 됐는데, 남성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게 싸가지 없는 모습이 츤데레가 아니라
아, 그렇다고 막 너무 야! 막 이러면서 이런 거는 좀 아니.
따라와 막 이런 다정함이 베이스인데 너무 챙겨주지 않는, 그냥 무심하게 툭툭 배려있는 모습에서 좀 섹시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남성분들이 오해하지 마시고 무심한데 몸에 배어있는 그런 매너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은 더 이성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터뷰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